선생님,
네.
정말 소신 있게 얘기해 주신다면 투자를 해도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런 게 정말로 사주에 들어있나요?
사주에 들어있어요. 투자자다. 그러니까 직업이 투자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쵸? 뭐 증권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뭐 상업, 사업 뭐 이런 것들 투자해서 성공한 사람들도 있고 실패한 사람도 있고. 네.
음.
성공한 사람들은 특징이 분명히 있어요.
음.
투자를 한다는 것은 그 방향에 공부를 많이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 두 사람이 있, 있는데 어떤 사람은 똑같이 똑같이 투자를 했어. 똑같은 종목을 갖고 똑같이 투자를 했는데 한 사람은 대박이 나고 한 사람은 쪽박이 났어요.
네.
그거 왜 그럴까요? 그거는
네.
때를 못 맞춘 거야. 내가 이 복이 들어올 때가 있잖아. 그쵸?
네.
어, 운이 들어올 때 이 때를 못 맞췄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사람은 때가 맞은 거고 한 사람은 때가 맞지 않은 거야. 그 사람이 그 다음 날이라든지 아니면 내년이라든지 하반이라든지 그 시절을 피해서 했더라면 그 사람도 같이 성공을 했겠죠.
음.
그래서 이 투자하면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 그냥 소신껏 얘기를 한다 그러면 첫째, 본인 자신을 믿어요.
음.
소신이 있어.
음.
주관적이야. 그러니까 내 자신을 믿기 때문에 뭐 흔들림이 없겠죠. 그쵸?
네.
그게 이제 첫째 조건이고, 그리고 자기 관리에 철저해요. 시간 관리, 시간 개념. 음, 뭐, 그러니까 심지어 먹고 입고 자고 요거마저도 철저하게 본인 관리를 하고 주변 인맥 관리 이런 관리를 하기 때문에 성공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음.
성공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철저한 자기 관리. 그러니까 부지런하고. 그래서 사주에도 들어있지만 사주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인들의 그 자기 관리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특징이 조금 들어있지 않나 싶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어떤 투자를 할 내용을 가져와서 선생님 저 여기다가 투자를 할 건데 투자를 해도 괜찮을까요?
음.
이렇게 하면 어떻게 얘기를 해주시나요?
그런 분들이 많죠.
네.
어, 어떤 사람은 내가 지금 음, 아파트를 살려고 그러는데 이게 지금 사도 될까요? 어떤 이들은 땅을 음, 사도 되나요? 내가 지금 그 뭐 주식에 투자 좀 하려고 그러는데 뭐 펀드에 하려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다 뭐 아주 뭐 다양해요.
네.
그냥 모든 걸 갖고 오시니까 본인들 이제 판단하기가 그러시니까 이제 갖고 오시겠지.
그래서 맞는 종목이 있어요.
네.
어. 어떤 사람은 뭐 금융 쪽에 투자를 해야지 맞는 사람이 토지에 투자를 하면 안 맞잖아.
네.
그죠? 어. 이와 같이 내가 좋아서 투자를 한다 해도 맞지 않으면 이거는 맞지 않으니까 다른 거를 선택을 해보는 게 어떠냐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은 그 상가도 마찬가지예요.
음.
건물 짓는 것도 어, 복합상가를 지을 거냐, 응? 아니면 그냥 그냥 상가를 지을 거냐, 아니면 뭐 오피스텔 상가를 지을 거냐, 이게, 이게, 이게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사람의 그 사주 운명적으로 어, 들여다보고 적절하게 그 본인이 뭐 하고 싶다고 하면 주관이 뚜렷하면 그렇게 하라고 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한번 바꿔보라는 말도 하고, 어, 우리는 어차피 뭐 신령님 말씀 듣고 조언을 해주는 입장에 있으니까 어, 거기에 맞게끔 음, 얘기는 하죠.
네. 음. 네.
그러니까 판단은 본인의 판단이지만 어, 그러면 어쨌든 성공해서 부자 되는 게 모든 이의 꿈이니까 그냥 말씀은 드려요.
음. 음. 네.
그렇게. 음.
음.
투자하시고 싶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손님들이 많을 것 같아서.
많아요.
네.
저희 집에는 어, 여기 이제 법당에는 특히 그 이 땅 그리고 건물 이거에 대해서 예, 아파트 이런 거보다 건물 짓고 어, 하는 거 이런 요렇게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근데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으면 하지 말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시나요?
음. 그렇죠. 이게 정말 해서 잘 안 될 것 같으면 저는 그냥 소신 있게 얘기해요.
네.
이건 안 된다고. 이건 하늘이 두 쪽 나도 안 돼.
음.
이건, 이거는 안 돼. 진짜 신세 망치려고 그러면 이제 알아서 하는데, 그러면 조금 달을 바꾸자.
네. 네. 네.
날을 바꾸자. 이렇게 밀어 놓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너 이제 뭔가 정성을 들여서 어 지금 어떤 무슨 기운 때문에 어떠한 것 때문에 이게 맞지 않고 어 어떤 것 때문에 성공을 못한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방법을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정성을 들이고도 할 때도 있고, 뭐 부적을 들여서도 할 때도 있고, 아니면 정안이다 싶으면은 죽었다 깨나도 이거는 안 되는 것은 뭐, 뭐 정성을 들이건 뭐 어떠한 방법에서도 안 되니까 하지 말라고 또 이렇게 권유도 해보고 말려도 보고, 또 어떤 이들은 뭐 잘 될 것 같으면 또 잘 되는 대로 또 정성 들여주고 이렇게 하죠.
음. 음.
근데 말 안 듣는 사람들은 꼭 망해. 그리고 또 찾아와.
아.
그런 사람 <laughs> 정말 정말 많아. 왜냐면 이건 하면 안 돼.
네.
하지 마세요. 이건 그리고 조금만 있다 해.
네.
좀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이러면은 이제 콧방귀 끼고 가요.
음.
그랬다가 시작하고 뭔 일이 안 풀리고 이제 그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매달리고 어, 용서해달라 그러고 어, 잘못했다 그러고 그때부터 이제 에, 풀어달라 그러면 정말 힘들어요.
음. 음.
정말 망해서 온다니까. 응?
음.
그래서 우리가 옛말에 어른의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고 그랬어.
네. 네.
응? 그래서 신령님 말씀 잘 듣는 사람들은요 안 해요. 하지 말라는 거는 안 해.
음.
그런 사람들은 실패가 안 따라.
네.
그러니까 어, 투자해도 성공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사주에 금전운이 있고 또 횡재수도 있고, 응? 또 행운수도 있고 귀인수도 들어있고, 그러니까 만복이 들어있다 해도 인간의 철저한 계획이 들어있지 않으면 성공을 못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조금 조금 미심쩍거나 마음이 탁 놓이지 않거나 이러시면 상담도 하시고 주변에 조언을 많이 들으셔야 돼.
음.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또 하나가 사람들한테 많은 시장 조사를 해요. 이게 맞는지, 이게 옳은지, 이 시점이 해도 되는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사람들한테 조언을 듣는 사람들, 그 실패가 없겠죠.
음. 네. 네. 음.
그쵸?
네.
그래서 이, 이 간략하게 이제 정리를 해드린다 그러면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분명히 들어있다. 그렇지만 내 어, 소신, 나를 사랑하고 철저한 나의 시간 관리와 또 주변에 많은 음, 조언과 어, 그 거기에 또, 또 하나 부모 덕이 들어있는 사람들은 더더욱 잘 돼요. 부모님들이 이제 화합, 집안이 편안한 사람들 있죠.
네. 네.
이런 사람들은 긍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더더욱 잘 돼요.
음.
그래서 사주에도 들어있고 들어있지만 인간의 노력에 더 압을 쓴다. 그리고 제발 하지 말라면 하지 마세요. 어, 잘 되는데 하지 말라고 말리는 이는 없는 거야.
네.
안 되니까 실패할 수 있고 어, 망할 수 있으니까 하지 말라 그러면 좀 말 좀 들으세요.
네.
<laughs>